어우, 솔라? 솔라와 제노의 대결? 네, 제가 솔라만 이길게요. 아, 비키세요 좀. 제발 부탁이에요. 자, 여러분 뚜하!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아, 역시 오늘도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냐? 바로 12시입니다. 밤 12시고 새로운 카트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부랴부랴 촬영을 하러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 제가 이 밤 12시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죠. 12시에 상점에 무과금 카트 중에 최강 카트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부랴부랴, 물론 무과금 카트 중에 제노가 최강이지만 그거는 너무 비싸요. 실버기어잖아요. 그죠? 이번에 나온 카트는 약간의 K코인으로 살 수가 있답니다. 제가 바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점, 아, 뭐야, 아, 여기 있네. 네온. 야, 멋은 없네요. 멋은 없어, 네온. 자, 네온이라는 카트가 나왔는데 일단은 건전지 748개. 구매를 눌러보면 K코인으로도 살 수가 있어요. K코인 8840개. 이 정도면은 뭐 살만하지 않나요? 누구나 K코인은 조금씩 가지고 있으니까 일단은 뭐 부담 없이 건전지가 없는 분들도 K코인 8840개 정도면 뭐 살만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먼저 구매를 하고 능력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자, 이렇게 K코인으로 저는 구매를 했죠. 자, 즉시 사용 눌러주고 이제 창고에서 한번 볼게요. 일단 드리프트, 뭐 가속도, 커브, 가속시간, 게이지 속도 모두 다 700대의 성능을 유지를 하고 있네요. 일단은 다른 무과금 카트랑 비교를 해보자면, 근데 솔라는 마지막에 게이지 속도가 600대잖아요. 근데 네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700대의 성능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게이지 속도도 무려 734예요. 뭐 무과금 카트 치고는 뭐 나쁘지는 않은 성능 같거든요. 물론 디자인은 좀 나쁘지만 마치 그 디자인 같아요. SUV인데 레인지로버의 이보크라고, 이보크인데 문 열리는 이보크 있거든요. 그거랑 약간 디자인이 비슷하긴 하네요. 휠은 굉장히 예쁘네요. 파란색 휠. 안타깝게도 이 페인트가 안 된대요. 레벨업을 일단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 찍었고요. 이제 능력치 강화를 해줄 건데, 능력치는 저는 10, 10, 15를 줄게요. 왜냐면 저는 이제 개충 매니아거든요. 자, 렉키를 쓰는 이유도 개충 때문에 타기 때문에 무조건 개충은, 저는 개충이 딸리면, 제가 몬스터를 안 쓰는 이유가 개충이 딸리면 정말 플레이가 안 돼요, 저는. 그래서 10, 10, 15를 주고, 일단 부스터 이펙트. 어우, 뭐 준수해요, 이 정도면. 뭐 부스터 이펙트를 보고 차를 사는 건 아니겠지만 한번 달려볼 건데 뭔가 또 새로운 게 나온 것 같죠? 맵이 3개가 나왔어요. 맵이 아이스 펭귄 타운, 네모 장난감의 선물 공장, 아이스 갈라진 빙산, 이렇게 세 가지 맵이 나왔는데 저는 요 맵들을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한번 달려볼까요? 일단은 별 하나짜리 아이스 펭귄 타운 한번 달려볼게요. SUV, 저는 이제 얼마 전까지 SUV를 탔었는데 SUV가 참 시야가 좋고 운전하기가 편해요. 한번 달려보죠.
야, 어우, 막 쭉쭉 미끄러지는데, 어? 아, 이거 막 운동장 맵이네, 이거는. 네? 이거는 그냥 운동장 맵이래요. 근데 차는 내가 볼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들도 보기에 그렇나요? 모르겠다고요? 내가 너무 못해서 그런가? 개충은 나쁘지 않아요. 개충은 나쁘지 않고, 뭐 주행감도 약간 묵직하니 가볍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가볍진 않고 그냥 그럭저럭 쓸만한 카트 같습니다. 일단은 첫 느낌은. 무과금 분들이 이제 솔라에서 이 차를 많이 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제일 쉬운 맵, 처음 달리니까 신기록이 뜨죠. 아이스 펭귄 타운을 한번 달려봤습니다, 여러분들. 아, 일단은 우리 네온의 일단은 첫 느낌은 뭐 나쁘진 않다. 좋지도 않지만 나쁘지도 않다. 뭐 이런 첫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하지만 정말 내가 무과금이다, 진짜 돈을 1원도 쓰지 않겠다 하는 분들, 뭐 우리 와이프 같은 사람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K코인 8,000개 정도면 투자할 만 하잖아요. 그치요? 영구 카트고 기간제도 아니고. 우리 아이스 갈라진 빙산을 한번 달려볼까요? 요것도 새로운 맵인데 요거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별 4개네요, 무려. 야, 이거 처음 달려보는데 이거 <clears throat> 못하는 거 아니야? 긴장되는데? 슈. 오, 이 맵은 아이고 아이고 너무 쭉쭉 미끄러져가지고. 아, 여기가 아닌가? 오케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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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뭐 얼음 갈라진 기둥이 막 있어. 요, 어렵다 여기. 어이구, 오, 막 점프하는데요? 오, 이쪽으로 왼쪽으로 점프하라고? 이거 또 뭐야? 또 오른쪽으로 점프하라고? 오케이, 시키는 대로 가면은 뭐 되겠죠? 왼쪽으로 점프하라고? 알겠어. 자, 오른쪽으로 점프. 또 오른쪽으로 점프. 오케이. 야! 아이고, 빠져버리죠? 세 가지 갈림길이 나오네. 오케이. 뭐야? 이게 맵이 끝이야? 단순한데 왜 별이 4개지? 별 4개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아오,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이 얼음, 이 가시 때문에. 아우, 짜증나네 저거. 저거 때문에 좀 애 좀 먹겠는데. 슈, 슈, 오케이. 아, 맵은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네요. 네, 어렵지는 않고 그냥 점프대만 잘 활용하고, 그냥 그 아까 그 얼음 가시 거기만 좀 조심하면 뭐 충분히. 이거 네온의 이거 스노우 타이어 채워야 되겠는데, 이거 스노우 타이어 없이 주행하면 이거 좀 위험하겠어요.
아, 정말 저 얼음 기둥 뽑아버릴 수도 없고 정말 짱나네요. 자, 이렇게 야, 신기록 2분 21초. <laughs> 야, 이럴 수가. 여기는 조금 연습을 제가 많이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렵네요, 여기. 자, 여러분들, 그러면 네온을 타고 랭킹전을 한번 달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요즘에 렉키를 타고 랭킹전을 달리고 있지만 오늘은 네온을 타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하, 얼마나 좋을지. 어우, 근데 좀 자꾸 보다 보니까 좀 적응이 되는데 차가 좀 묵직하니 남자의 차 같네요. 아, 대저택 잘 못하는데 큰일인데 이거. 오, 오, 몸치기 치열하고. 오케이, 좋아. 어우, 아, 좀 치지 마세요 좀. 아, 참 되게 치네. 어우, 그만 쳐. 승질나. 비켜. 엄청 치시네 아주 그냥. 어우, 솔라? 솔라와 제노의 대결? 네, 제가 솔라만 이길게요. 아, 비키세요 좀. 제발 부탁이에요. 아, 진짜. 아우, 아우, 진짜. 자, 솔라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케이. 솔라 이겼다. 솔라 이겼다. 오케이, 솔라만 이기면 돼. 오케이. 3등으로 네온이 솔라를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네온이 솔라보다 좋은 거죠? 오, 네온 또 있네. 어? 12시 땡 되자마자 3분들이 많구만. <laughs> 아, 진짜 몸싸움 오졌다, 진짜. 몸싸움이 안 좋은 것 같네요, 꼭. 진짜. 그냥 원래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몸싸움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몸싸움이 좀 약한 것 같네. 어? 네온이 등치는 커가지고 말이야. 네, 오늘은 이렇게 네온을 타고 달려봤는데 전체적인 저의 개인적인 총평은 현질 카트에 뭐 적응이 돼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썩 와닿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성능이 근데 너무 나쁜 것 같지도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약간 솔라 탈 때 그 느낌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무과금분들이 느끼시기에는 뭐 충분히 매력적인 카트 같고, 일단은 K코인 8,000개로 살 수 있으니까 뭐 현질을 할 여건이 안 되시거나 그런 분들은 충분히 뭐 디자인을 안 보신다면 충분히 살만한 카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새로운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그러면 뚜바!